안녕하세요. 브라질에서 온 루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한국에 온 지 얼마나 되셨나요?
저는 이제 딱 이 년 됐습니다. 저 이천이십일 년 초에 왔습니다.
그럼 한국에 대해서 어떻게 관심을 가지게 되셨나요?
브라질 사람으로서 아시아에 대해서 잘 몰라요. 학교에서도 잘 안 배우고 브라질이 이민자로 생긴 나라다 보니까 일본인들도 많아요. 그 일본 친구들 덕분에 아시아에 관심 갖게 된 거죠. 저는 사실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일본 가는데, 그래서 이제 아시아에 더 관심이 생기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일본만 있는 거 아니고 한국도 있다, 중국도 있고 베트남, 태국 이런 나라도 다 있는 거 이제 깨달아가지고 이제 다니기 시작한 거죠. 일본에 살았을 때는 일본인들보다는 한국인 친구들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그때는 한국인들이 브라질 사람들이랑 성격이 굉장히 잘 맞다, 굉장히 친절하시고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다 이렇게 깨달아가지고 관심이 갖게 된 거죠. 저는 막 케이팝이나 이런 거 드라마는 친구 사귀고 나서 관심이 생긴 거예요.
한국의 가장 큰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문화를 굉장히 잘 이용하는 것 같아요. 한국 옛날 문화도 현대 문화도 약간 섞이면서 이렇게 뭐 콘텐츠를 만드는 거 그런 것도 많고, 그리고 이런 콘텐츠 만드는 것 자체도 한국인도 아닌데 약간 한국에 살고 있고 한국에 대한 이런 인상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하는 거니까 이제 굉장히 글로벌 마인드도 뭐 좀 이렇게 가르쳐 주는 거고 너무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여행을 많이 다니셨다고 들었는데 어떤 나라들을 가보셨나요?
저, 저 사실 뭐 어디든 다 갔죠. 일단 브라질 태어난 거고, 아르헨티나, 미국, 포르투갈, 스페인, 프랑스, 영국, 일본, 대만, 중국, 태국, 한국, 진짜 여러 나라 다녀왔죠. 저는 진짜 셀 수도 없어요.
각 나라들은 어땠는지 소개 좀 부탁드려요.
일단 아시아에서는 가장 브라질이랑 비슷한 나라가 어디냐? 태국. 태국 건축 스타일이나 온도, 태국 날씨 이런 거는 진짜 브라질이랑 너무 닮아서 너무 비슷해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제가 처음 갔을 때 이게 뭐야? 브라질 온 거 같은데? 약간 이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가장 인상이 깊은 나라가 어디냐면 영국이랑 중국이요. 왜냐면 중국은 좋은 것도 그렇고 뭐 나쁜 것도 그렇고 딱 제가 상상하는 그 중국 느낌이 나고 음식도 너무 맛있고 거대한 스케일인 뭐 산 같은 거 뭐 그런 거 진짜 다 너무 많아서 너무 좋았어요. 영국도 사실 기대하고 있었는데 기대 이상이었어요. 그리고 진짜 맨날 다니면서 미술관이나 박물관이나 건축 스타일, 그냥 도시 자체 분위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관광객도 진짜 많다 보니까 친구도 많이 사귈 수 있고 새로운 거 항상 발견하니까 너무 좋았어요.
여행을 많이 다니는 이유는?
저는 가만히 있지 못해요. 가족은 거의 모두 다 군인이셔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진짜 이사 많이 했었어요. 지금 한국에 온 거는 열일곱 번째 이사 한 거거든요. 한국에 온 지 이 년 됐는데 약간 마음이 점점 불안해지는 거예요. 저는 여행 가야 돼요. 여행 가서 이제 마음을 다시 약간 리셋하고 새로운 문화를 느끼는 거가 너무 재밌어서 이제 진짜 가만히 있지 못해요. 약간 중독된 거죠.
혼자 여행하는 게 어렵고 무서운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그런 분들한테 그냥 용기를 주는 한마디를 하신다면?
여행보다 더 자기 개발할 수 있는 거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새로운 사람들이랑도 만나고 언어도 배우고 음식도 먹고 다른 건축 스타일도 보고 막 미술관, 박물관도 가고 역사도 알게 되고 얼마나 좋은 경험을 많이 쌓일 수 있는지, 세상을 보는 시선을 점점 넓어지면서 더 좋은 사람이 돼보자. <laughs>
앞으로 가보고 싶은 나라가 있다면?
가장 가보고 싶었던 나라가 어디냐면, 아이, 그렇게 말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러시아. 다음에는 이집트. 대륙 중에 가보지 못한 대륙이 오세아니아랑 아프리카거든요. 아프리카가 이제 우리가 갖고 있는 그런 편견이나 이런 일반화가 진짜 많을 텐데 진짜 이쁜 나라고 이쁜 대륙이거든요. 이제 역사도 진짜 깊고 어디보다도 깊어요. 이집트 피라미드 너무 가보고 싶어요. 여섯 살 때 클레오파트라에 대한 책이 이렇게 클 건데 저는 이제 그거 다 읽었거든요. Mythology 같은 것도 너무 흥미롭다고 생각해서 저는 이집트 너무 가고 싶어요. 오늘 제가 이제 여행하면서 그런 스토리들 많이 알려줬는데 본인이 이제 여행 다니면서 그런 겪은 스토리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나중에 확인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K-Class 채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잘 부탁드립니다.